경상북도는 안동시가 사업비 1,000억 원이 투입되어 대한민국 대표 글로벌 관광도시로 거듭날 수 있도록 전국 4곳을 선정하는 지역관광거점도시에 최종 선정되었다고 밝혔습니다. 경북 안동시는 지난해 12월 광역자치단체가 추천한 기초자치단체 21곳 가운데 1차 서면심사에 통과했으며 2차 현장실사, 3차 PT 발표 등 치열한 경쟁을 뚫고 선정되는 쾌거를 올렸습니다. 이번에 선정된 안동시는 하회마을권역, 원도심권역, 안동댐권역, 도산권역 등 4개 권역을 사업 대상지로 유교 중심의 전통문화자원과 세계문화유산을 활용해 글로벌 관광도시 브랜드화로 외국인 관광객을 유치하고 인근 8개 시군과 협업해 지역 관광을 활성화하겠다는 전략입니다. 권영세 안동시장은 지역 경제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로 연결되는 관광산업 육성에 적극 나서겠다라며 아울러 원활한 사업 추진을 위해 중앙정부, 경북도 등과도 긴밀히 협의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세명일보TV의 이지윤 기자였습니다.